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은 카시오 fx-570EX 991EX 공학용 계산기에서 제곱 계산을 보이는 대로 입력하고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3의 2승을 구하려면 3을 입력하고요. 요 제곱, x의 제곱을 누르면 3의 2승은 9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고, 또 3의 요 네모승 해놓고 2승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곱을 구하는 것은 여기 x의 제곱, 또 x의 마이너스 1승, x의 네모승 이렇게 존재하는데, 요 x의 제곱, x의 마이너스 1승은 어떤 수의 제곱이나 어떤 수의 마이너스 1승에 국한해서 사용하는 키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제곱은 요 x의 네모승 이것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. 이건 제곱부터 모든 제곱식을 다 쓸 수 있는 그 버튼이기 때문에 이 버튼을 사용하는 게 더 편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3의 10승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3의 요 네모승 하면 요 몇 승인지 입력하기 위해서 상단부에 조그맣게 커서가 깜빡이는데 여기서 10 이렇게 입력하면 3의 10승 이렇게 보이는 대로 입력이 되고, 이렇게 하면 답이 구해집니다. 가령 뭐 1.05에 10승을 구한다 하면 이렇게 10승, 다시 한번 해보면 AC 버튼을 지워주고요. 1.05 누르고 그것의 네모승 이걸 눌러주고요. 그럼 그 다음 숫자 10 다 입력됐으니까 는 이렇게 계산이 되죠. 그 다음 뭐 1.1 플러스 0.05에 1 플러스 R의 n승 이런 게 이제 많이 나오는데요. 이렇게 해놓고 이 키를 누른 다음에 요것에 10승 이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허프무용을 이용해서 유인력을 구한 후에 A 할인점의 방문 확률을 구하는 28회 기출문제인데요. 그 유인력을 구할 때 어떤 면적을 거리의 제곱으로 이렇게 나눈다. 그러면 그 중에 요식을 한번 해보면 분수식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분수키를 눌러주고요. 분수키를 눌러주고요. 그 다음 분자에 500 내려오고 분모에 5에 요 제곱을 눌러도 되는데 그냥 이 키를 누른 다음에 2 이렇게 그러면 식의 생긴 모양 그대로 이렇게 입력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 는 하면 20, 그래서 유인력 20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31회 기출문제인데 매월 말 50만원씩 5년 동안 적립했을 때 그 미래가치, 이 적금의 미래가치, 그러면 연금의 내가계수로 구하는 식입니다. 그래서 연금의 내가계수 식을 암기하고 있었다면 2번이 답인 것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요 복잡한 식도 계산기에 그대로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. 요 식 정도를 계산기에 입력할 수 있다면 계산기에 어떤 기본적인 식을 입력하는 것은 이제 거의 잘 하게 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한번 같이 한번 입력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요 식을 그대로 계산기에 입력해 보겠습니다. 어떤 결과값이, 기존 결과값이 있다면 AC 버튼으로 지워주고요. 일단 50만원을 입력합니다. 50만원 5를 누르고 이렇게 50만원을 입력하고 요 곱하기 버튼을 눌러서 곱하기까지 입력하고요. 그 다음 분수식이기 때문에 요 분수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분수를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분자 측에 가로로 식이 돼 있기 때문에 요 가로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럼 가로 열고 1 플러스, 그러니까 1 버튼 누르고 플러스, 그럼 여기까지 똑같이 입력이 됐습니다. 그 다음 다시 분수 버튼을 눌러주고요. 그리고 요 분수의 분자 측에 0.03 입력해 주고요. 그 다음 이쪽에 분자로 내려오기 위해서 아래 방향 버튼을 눌러주면 커서가 요 아래로 내려오고요. 거기에 12로 나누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분수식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여기서 그냥 입력하면 요 분수식의 분모 측에 계속해서 입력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 방향 버튼, 오른쪽 방향 버튼 한번 눌러주면 지금 요 작던 커서가 눌러주면 이렇게 분수식에서 빠져나와서 커집니다. 그러면 커서가 커지면서 분수식에서 빠져나온 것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가로를 닫아주고요. 이 전체에 이제 몇 승을 합니다. 그래서 x의 네모승 하면 이 가로 전체에 몇 승인지 입력하는 자리가 나옵니다. 그럼 거기에 5 곱하기 12승입니다. 그러면 5 곱하기 12승, 뭐 60승 이렇게 한 번에 넣어도 되는데 지금 식 보이는 대로 그냥 5 곱하기 12승 그대로 넣어주고요. 그 다음 이 전체 요 승 자리에서 조그만 커서에서 벗어나서 이 마이너스 1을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역시 요 제곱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요 방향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. 그러면 커서가 커지면서 이 전체 요 제곱식에서 빠져나왔고요. 거기서 마이너스 1. 그러면 이제 분자 측에 입력은 다 끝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아래 방향 버튼으로 분모 측으로 내려오고요. 그러면 여기서 분모 측도 역시 다시 이 아래에 분수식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분수식으로 나눠주고요. 거기에서 이 분모 측의 분자 0.03 입력해 주고요. 그 다음 아래 방향 버튼으로 내려와서 이쪽으로 커서를 옮기고 여기에 나누기 12 하면 이제 입력이 다 끝났습니다. 그럼 여기서 는 이렇게 눌러주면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복잡해 보이지만 이 몇 번만 따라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수 있습니다. 예, 본 문제는 여러 번의 버튼 조작이 필요하고 복잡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버튼 조작에 따라서 이 화면에 표시 내용이 시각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조금만 연습하면 금방 익숙해지실 수 있습니다. 자, 본 문제가 익숙해지면 예제의 다른 답항, 아까 예제의 다른 답항들, 지금 식이 긴데요. 이런 다른 답항들도 한 번씩 입력하면서 답을 구해 보십시오. 그거에 대한 답은 이렇게 있으니까 제대로 구해졌는지 이 답하고 비교해 보면서 한번 구해 보시고요.
그래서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다른 답항도 연습해 보시고요. 그래서 이 정도의 식을 쉽게 입력하게 된다면 이런 공학용 계산기의 기본 연산 기능은 이제 잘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요즘 시대는 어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되는 시대이고, 새로운 것을 배우기 꺼려하면 잘못하면 패스트푸드점에 키오스크 주문을 못해서 줄 서서 기다려야 할 뿐 아니라 점점 더 여러 생활 영역에서 불편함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어쩌면은 남의 도움 없이는 하고자 하는 일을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 차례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계산기에 여러 키들을 이렇게 눌러본다고 해서 계산기가 고장나지 않으니까 과감하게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